자, 2025년 7월 4일 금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시장의 소식을 한번 보도록 하죠. 리플이 미국에 이제 은행 인가를 신청을 했고, RLUSD 이제 스테이블 코인 있죠. 리플이 얼마 전에 발행했던 스테이블 코인. 자, 이것을 연준에 직접 예치를 추진한다, 이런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은행 인가 신청을 했으니까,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승인이 되고 그러면은 리플이 제도권 안으로 이제 깊숙이 들어가는 것이죠. 연준에 직접 예치를 추진한다 그랬으니까 역시나 그렇게 되면 이제 제도권으로 더욱더 깊숙이 들어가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뭐 개인이건 기관이건 더욱더 이제 신뢰를 얻게 되는 것이죠. 신뢰를 얻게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리플 RLUSD는 물론이고 리플 XRP에도 이제 수요가 엄청나게 앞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돼요. 자, 그래서 리플 XRP를 놓고 진짜 20달러 돌파 가능할까? 리플의 은행화가 부른 뭐 가격 시나리오 뭐 이런 얘기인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리플이 신뢰를 얻게 되면 이제 은행인가 신청으로 인해서 그 다음으로 이제 바로 일어날 것이 무엇이냐면 리플 XRP 현물 ETF 있죠. 그 신청했던 거, 전 세계의 자산운용사들이 다 신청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조만간 승인을 받는데 전혀 무리가 없게 되고, 자, 승인을 받고 나면 이제 리플 XRP 가격은 더욱더 이제 큰 수요가 일어나게 되고 가격은 멋지게 앞으로 상승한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또 이제 리플 XRP에 또 호재가 뭐냐면 리플이 그 자산 토큰화 시장 있죠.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죠. 자산 토큰화 시장에 또 절대 강자예요. 전 세계 뭐 개인, 기관, 집단 또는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들을 이제 토큰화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간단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데 있어서 이제 리플이 또 엄청난 강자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함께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켜 가지고 리플 XRP가 20달러 충분히 갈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예요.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이제 리플이 엄청난 호재들도 많은데 뭐 20달러만 가리라고 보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제 20달러 얘기한 것은 그만큼 더 빨리 갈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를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 보시면 단순한 보유 전략과 달라 리플 XRP 투자자들에게 날아든 냉정한 충고 그랬는데, 이건 좀 더 이제 리플 XRP 해놓고 좀 부정적인 얘기예요. 뭐 세계도 어떤 뭐 유명 분석가가 막연히 리플을 놓고 뭐 투자하면은 결국은 시간만 가고 수익도 못 내고 돈을 잃을 수 있다, 또 뭐 그런 얘기들을 했다고 그러는데요. 이 사람이야말로 막연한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는요. 그 분석가야말로 막연한 사람이에요. 리플에 지금 걸쳐있는 엄청난 그런 잠재력을 보지 못하고, 뭐 이 해외 전문가는 말이죠. 리플이 뭐 그동안 오르려고 하다가 다시 하락하고 오르려고 하다가 다시 하락하고 하니까 뭐 그런 모습들을 보면 리플에 이제 막 막연히 투자하는 것은 시간 낭비다, 뭐 기회비용 손실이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시안적으로 이제 투자하면서 그렇게 보면은 투자로 결코 수익을 낼 수 없어요. 자, 세계 어떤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그냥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 자, 이런 거 이제 전부 다 쓸데없는 분석이라고 봐요. 자, 그 다음 보시면 리플 XRP 선물 미결제 약정이 30% 급증을 했다. 차트의 페넌트 패턴 뭐 3.20달러 목표 제시.
뭐 그러고 있어요. 선물 미결제 약정이 급증을 한다는 것은 앞으로 이제 가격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신호이죠. 자, 차트의 페넌트 패턴, 차트 모양이 이제 페넌트 패턴이라는 얘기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단기적으로 3.20달러를 갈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예요. 3.20달러면 4,000원이 살짝 넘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뭐 장기적으로 보면 뭐 이보다 훨씬 더 가죠. 자, 우리 차트 보시면요. 자, 또 그 뭐 분석가라는 사람은 또 뭐 리플이 이렇게 깃발형 패턴, 그렇죠. 이게 수렴이에요. 자, 수렴형 패턴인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오르게 되면 또 뭐 한 이 정도 더 갈 수 있다 하는데 뭐 이 정도를 갈지 이보다 훨씬 더 갈지 그런 건 몰라요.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사람 나름대로 이제 분석한 것인데, 어쨌든 뭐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단기적으로 상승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서 3.20달러 정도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니까 4,000원이 넘는 거죠. 3.20달러면 뭐 단기적으로 이렇게 간다라는 뭐 그런 분석이에요. 뭐 일리가 있는 분석이긴 해요. 그러나 얼마큼 갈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아무튼 뭐 리플 XRP가 지금 뭐 이렇게 자, 수렴형 패턴이고 앞으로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신호라는 그런 얘기예요. 뭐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 한번 간단히 보시죠, 여러분. 차트는 뭐 엊그제도 제가 보여드렸죠. 뭐 특별한 것은 없어요. 뭐 리플 XRP도 지금 좋은 모습이에요. 좋은 모습이고, 리플 XRP가 지금 뭐 이렇게 수렴형 패턴을 지금 만들어 갔어요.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쭉 크게 잘 올랐다가 뭐 고점 찍고 올해 1월 20일 날 4,984원 5,000원 근처까지 이제 고점을 찍었어요. 찍고 다시금 잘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상승하려다가 다시금 조정을 보이고 계속해서 이제 수렴형 패턴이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계속해서 연달아 이렇게 나왔어요. 수렴형 패턴 계속해서 연달아 이렇게 나왔고 지금 상승을 잘 모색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멋진 모습이에요. 이제 말이죠. 이제 조정을 거칠 만큼 거쳤고 많이 오른 다음에 당연히 조정은 거쳐야 돼요. 거칠 만큼 거쳤고 이제 앞으로 멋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 자, 역시 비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작년 11월 초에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쭉 잘 올랐다가 상당히 올랐죠. 자, 그러다가 쭉 조정을 잘 보이다가 다시금 재상승을 모색하다가 다시금 또 조정을 보이면서 지금 상승을 모색하고 있어요. 아주 좋은 그림이에요. 시장 대장코인 비트코인도 앞으로 잘 올라주면 또 뭐 리플 XRP도 그렇고 다른 주요 코인들도 그렇고 시장 전체가 앞으로 이제 멋지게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 시장 분위기에 부안해동하지 마시고요. 차분하게 투자하셔서 앞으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